지금 무인기가 도남 자연에서 근접 통과하며 착함 절차를 모사하고 있습니다.
이 년 전 겨울 북한에서 발사된 무인기에 우리의 하늘이 유린당했습니다. 북한의 무인기 다섯 대가 군사분계선을 넘어 서울 상공까지 침투한 것인데요. 이로 인해 우리 군은 고개를 숙였으며 국민은 정부와 군의 안일한 대응을 강력히 비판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늦었지만 우리 해군의 고정익 무인기가 첫 전투 실험을 성공적으로 마친 것과 함께 우리 군도 똑같은 방식으로 이북 지역으로 유무인 정찰기를 투입시키고 있습니다. 하지만 겨우 이 정도로 북한이 시작한 무인기 도발에 복수했다기엔 부족한데요. 결국 대한민국은 우리가 가장 잘하는 것, 바로 방산 분야에서의 무인기 국산화에 획기적 발전을 이룬 것입니다. 무인기 기술은 이제 전 세계적으로 필수적인 전력으로 자리 잡고 있으며 이를 보유하지 못한 국가는 전략적 약점을 보일 수밖에 없는데요. 한국형 무인기는 국산화된 첨단 기술을 바탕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외부의 기술 종속에서 벗어나 자주국방의 실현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더구나 현재 국산화된 무인기는 정찰뿐만 아니라 타격 능력도 갖추고 있어 향후 전장에서는 더욱 다재다능한 역할을 할 텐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차세대 현대전의 주역이 될 무인기의 전세계 개발 동향과 함께 우리 군의 무인기 전력이 어느 정도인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꺼리튜브 운영에 많은 힘이 됩니다. 현대전에서 드론의 활용성은 정말 무궁무진한데요. 소형 정찰용 드론부터 소총을 탑재한 드론과 폭격용 드론, 그리고 자폭 드론까지 그 종류만 해도 상당히 많습니다. 무인기는 병력 손실에 대한 우려가 없는 반면 기대 효과는 확실한 편입니다. 더군다나 상대적으로 가격도 저렴해서 특수한 경우가 아니라면 격추당해도 부담이 없는데요. 심지어 무인기 기술이 발전하면서 타격 기대 범위도 확장되고 있습니다. 이러니 군사 분야에서 무인기의 전력화는 날이 갈수록 빨라지고 있는데요. 특히 무인 첨단 장비를 먼저 투입시켜 적을 무력화시키고 뒤를 이어 최첨단 플랫폼으로 무장한 병력이 진입하는 유무인 전투작전은 이미 그 효과가 입증되고 있습니다. 한국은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무인기 개발에 관심을 두기 시작했고 초기에는 정찰 임무에 국한된 소형 무인기 개발에 주력했으나 이천 년대 이후로는 무인 공격기, 장기 채공 무인기, 해상작전용 무인기 등으로 확장했습니다. 한국 최초의 군용 무인기 알큐 백일 송골매를 시작으로 대한항공이 개발한 한국형 중고도 무인기 케이유에스 에프티, 그리고 한국 최초의 스텔스 무인 공격기 케이유에스 에프에스까지 한국 공군의 차세대 전력 핵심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군은 아미타이거 사 점 영이라 이름 붙인 미래형 지상군 모델까지 선보이고 있는데요. 아군의 피해는 줄이면서 전투력은 상승시키는 유무인 복합 전투체계는 전 세계가 추구하는 현대전의 흐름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 우리나라는 조금 늦은 감이 있습니다. 현재 전 세계는 공격용 드론 개발 경쟁에 열을 올리고 있는데요. 전 세계 민간 드론 시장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점유하고 있다는 중국은 티비 공공일부터 씨에이치 포, 윙롱 시리즈까지 등 다양한 무인기를 개발했습니다. 티비 공공일은 이천십육 년 공개된 중국군의 다목적 드론으로 머리부터 꼬리까지 무려 십일 미터에 달하는 크기와 최고 이백팔십 킬로미터의 속도를 낼 수 있습니다. 거기다가 최대 이 점 팔 톤의 이륙 중량을 가지고 팔천 미터 상공까지 올라갈 수 있는데요. 워낙 힘이 좋다 보니 일 톤 이상의 장비를 탑재하고도 최대 삼십오 시간 이상 비행할 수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여기에 최대 사십 시간 채공 비행이 가능한 씨에이치 포와 고른 성능의 윙롱 시리즈까지 저렴하고 준수한 성능의 드론을 현장에 배치하고 있습니다. 또한 앞으로 개발될 중국의 드론들 모두 대한민국 안보에 심각한 위협으로 작용할 수밖에 없는데요. 여기에 북한의 경우 과거 소련이 만든 에이엔투 항공기를 무장이 가능한 무인기로 개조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에이엔투는 개발된 지가 칠십 년이 넘은 굉장히 오래된 비행기로 최고 시속은 이백오십 킬로미터의 최대 전비 중량은 겨우 오천사백 킬로그램에 불과하지만 여기에 사람 대신 무장이 실린다면 위협적인 공격기로 탈바꿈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렇게 북한이 만들어진 지 칠십 년도 지난 프로펠러형 복엽기를 무인기화시킬 수 있는 것은 현대 기술력이 발전하면서 생긴 일종의 상향 평준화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에 맞서는 대한민국의 미래 공중전을 위한 준비도 결코 만만치 않습니다. 전 세계 무인기 기술 수준에서 대한민국은 글로벌 순위 칠 위에 빛나는 드론 강국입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칠 년에는 한국항공우주산업 카이를 중심으로 세계 삼 위의 무인기 산업국 도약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요. 이번에도 역시 독자 모델 개발보다는 우방의 우수한 기술을 도입하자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실제로 미국은 알큐포 글로벌호크, 엠큐나인 리퍼, 엑스 사십칠 비 등 세계 최첨단 무인기를 보유하고 있으며 특히 자율비행, 전자전 능력, 데이터 융합 기술 등에서 한국과 큰 격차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미국산 무인기는 가격이 매우 높은 데다 기술 이전도 까다로워 장기적으로 대한민국의 안보와 방산에 큰 도움이 되진 않을 것입니다. 때문에 한국은 과거와 현재의 기술적 성과를 바탕으로 무인기 강국으로 발돋움하려 하고 있는데요. 특히 케이에프 이십일과 연계된 스텔스 무인기 개발은 한국이 세계 방산 시장에서 경쟁력을 확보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또한 정부의 방산 수출 확대 정책과 맞물려 무인기 수출이 국가 경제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에 카이 등 각각의 분야의 강점을 가진 국내 업체들과 컨소시엄 형태로 모듈형 무인기 개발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모듈형 무인기는 말 그대로 정찰, 통신 공격 등 다양한 임무에 능동적으로 대응할 수 있도록 각각의 장비가 모듈화되어 교체할 수 있는 소형 무인기를 말하는데요. 정형화된 모듈만 있다면 어떠한 임무도 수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육해공에서 공용으로 활용할 수 있는 것은 물론 고장이 나더라도 모듈만 교체해주면 즉시 투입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북한 무인기가 육지가 아닌 해안 상공을 넘어 침투하더라도 인근의 해군이 보유한 모듈형 무인기의 모듈을 교체하는 것만으로 조기 박멸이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또 이렇게 확보된 기술은 미래 전장에서 활용될 공중발사 드론 에이엘이와 유무인 복합기 등에도 확대 적용이 가능한데요. 백 대의 정찰기가 한 번에 백 대의 공격기로 탈바꿈할 수 있는 만큼 성능은 물론 수량마저 압도하는 무기체계가 완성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대한민국이 준비하는 것은 모듈형 소형 무인기만이 아닙니다. 유무인 협력 기능인 멈티가 탑재된 무인 편대기와 스텔스 무인 정찰기가 바로 그것인데요. 무인 편대기는 유인기가 탐지한 적 항공기 정보를 무인기에게 전달하거나 표적에 진입하기 전 위협으로 작용하는 적 지대공 미사일을 선제 공격하여 안전을 확보하는 등 팀워크의 중추가 되는 무인기입니다. 한마디로 앞서 말씀드린 아미타이거 사 점 영의 공중전 버전이라 할 수 있는데요. 반대로 적 정보를 확보한 무인기가 몰래 미사일을 발사해 적 항공기를 격추시키는 작전도 수행이 가능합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무인 편대기의 뒤를 이어 스텔스 무인기에 대한 개발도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칠 년 첫 비행이 예정되어 있는 스텔스 무인 정찰기는 차세대 무인기답게 다양한 종류의 레이더 탐지를 모두 피할 수 있는 광대역 스텔스 기능을 갖출 예정인데요. 전자광학 적외선 탐지 장비와 합성개구 레이더를 갖춰 마음만 먹으면 날씨와 시간에 상관없이 언제든 적영공에 침투가 가능합니다. 일례로 현재 우리 군에서 사용 중인 정찰 인공위성의 경우 정해진 시간에만 정찰이 가능하기 때문에 북한이 언제든 연구시설이나 군사시설을 숨길 수 있는데요. 스텔스 무인 정찰기가 개발된다면 가뜩이나 탐지 레이더 기술이 취약한 북한을 상대로 자기 집 안방처럼 드나들 수 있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또한 스텔스 무인 정찰기에는 대한민국 최초로 국산 항공기용 터보팬 엔진이 장착되게 되는데요. 이로써 대한민국은 무인기뿐만 아니라 항공기에서도 엔진 국산화를 위한 기술적 준비를 갖춰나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적을 확실하게 제압할 수 있는 강력한 무기도 물론 중요하지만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기 위한 방어수단도 그에 못지않게 중요한데요. 북한의 다음 도발은 지금보다 훨씬 강도 높은 무인기 도발로 이어질 가능성이 큰 만큼 반드시 철저하게 대비해 대한민국이 기술적 우위에 있음을 똑똑히 보여주어야 합니다. 이에 따라 대한민국은 북한 무인기의 영공 진입을 막을 수 있는 소형 무인기 대응체계 블록원 개발 사업에 착수했는데요. 블록원의 가장 큰 특징은 물리적으로 피해를 입히는 하드 킬 방식이 아닌 소프트 킬 방식의 전파 방해 장비인 jammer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블록원의 주요 기능은 지상 레이더 감시 체계와 연동하여 접근하는 소형 무인기를 탐지하고 영공 진입 단계에서 jamming 전파를 이용해 경로를 이탈시키거나 추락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즉, 추적이 가능하다는 것은 확실히 밝혀졌으니 나아가 격추까지 완벽하게 대응하겠다는 것입니다. 이번 북무인기 도발에서도 밝혀졌다시피 한국은 이미 이 미터 이하 소형 드론도 추적할 수 있는 능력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우리 군은 소형 드론 격추를 목표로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지만 사실 세계적으로 이하 소형 드론은 추적 자체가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드론 격추 체계를 그나마 갖춘 나라는 미국과 이스라엘이 유일할 정도인데요. 당장 우크라이나 전쟁만 봐도 전시 상태인 러시아가 격추는커녕 추적조차 제대로 못하고 있는 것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블록원이 최전방에 배치된다면 민간 피해를 걱정하지 않아도 되니 적극적인 제압이 가능하고 하드 킬 방식에 비해 훨씬 저렴한 비용으로도 운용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중국의 무인기는 싸구려 대량 생산품이라는 오명을 벗지 못하고 있지만 한국은 뛰어난 기술력과 신뢰성을 기반으로 정교하고 효율적인 무인기를 개발하고 있는데요. 한국의 무인기는 앞으로도 기술적 우위를 통해 세계 방산 시장에서 더 큰 영향력을 발휘할 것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꺼리튜브 운영에 많은 힘이 됩니다. 다음은 이십사 년 삼월 십팔 일 무인기 전쟁 영상입니다. 에프에이 오십, 케이에프 이십일 등을 개발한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항공기 개발업체 중 하나인 카이는 첨단 무인기를 개발해 미래 유에이엠과 드론 시장에 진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여기서 용어에 대한 정리가 필요할 것 같은데요. 카이가 얘기한 첨단 무인기는 에이에이브이, 즉 미래비행체입니다. 미래비행체 에이에이브이는 자율주행 기술을 적용한 항공기를 말합니다. 에이에이브이는 주변 환경을 인식하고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처리하여 최적의 비행 경로를 결정할 수 있어야 하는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인공지능, 기계학습, 센서 기술, 지피에스 등의 첨단 기술의 통합이 필요합니다. 또한 통신 기술을 활용하여 에이에이브이나 드론 등 다른 비행체와의 충돌을 방지하고 효율적인 항공교통 관리 시스템에 통합될 수 있습니다. 군사 분야에서 에이에이브이는 정찰, 감시, 물류운송, 심지어 직접적인 공격 임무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용도로 활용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높은 자율성과 정밀성을 갖춘 에이에이브이는 위험한 전장 환경에서도 인간의 개입 없이 스스로 작전을 수행할 수 있으며 인명피해를 최소화하는 동시에 작전의 효율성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민간 분야에서도 적용이 가능한데요. 이는 카이가 염두에 두고 있는 유에이엠 시장과 연결됩니다. 유에이엠은 도심 항공 모빌리티로 쉽게 말해 도심 속에서 교통수단으로 활용 가능한 소형 항공기입니다. 미래비행체 에이에이브이는 아덱스 이공이삼과 드론쇼 코리아 이공이사에서 대중들에게 선을 보였는데요. 카이는 백억 원에 가까운 금액을 투자해 미래비행체 개발에 나서고 이천삼십일 년까지 국내는 물론 미국 연방 항공국의 인증을 획득하여 국내외 시장에 진출하겠다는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대한민국이 무인기 개발에 본격적으로 뛰어든 이 시점에 군사 강대국들은 이미 새로운 개념의 무인기들을 개발해서 실전에 투입하고 있습니다. 최근 우크라이나군이 러시아군의 드론을 노획했는데요. 이 드론은 광섬유로 유도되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드론 본체에 십 킬로미터 정도의 광섬유 스풀이 설치되어 있어서 이론상 최대 십 킬로미터 정도 거리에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광섬유 유도 시스템은 전파방해에 영향을 받지 않으므로 현재 많이 사용되는 전파방해를 통한 드론 교란이나 조종 탈취가 불가능합니다. 따라서 전자전이 치열한 현대전장에서 큰 장점으로 작용합니다. 또한 광섬유 유도 드론은 전파 조종 방식의 한계를 극복할 수 있습니다. 전파 조종은 가시선 범위 내에서만 가능하지만 광섬유 유도 방식은 지형의 제약을 상대적으로 자유롭게 운용할 수 있어 언덕이나 산 너머의 표적에도 효과적으로 접근할 수 있습니다. 거기다 데이터 전송에서도 유리한 점을 가지고 있는데요. 광섬유를 통한 데이터 전송은 무선보다 훨씬 높은 고화질의 영상을 빠르게 전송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런 방식은 정찰용 드론에서 특히 유리하며 드론기기 자체와 드론 조종수가 탐지될 가능성도 줄여줍니다. 하지만 광섬유 유도 방식은 단점도 존재합니다. 광섬유 케이블이 드론의 기동성에 제약을 줄 수 있습니다. 유선으로 연결되어 있으니 어떻게 보면 당연하게 발생할 수 있는 문제인데요. 드론에 연결된 광섬유 케이블이 로터에 얽히거나 지형지물에 걸려 추락할 위험이 있고 운용 범위가 케이블의 길이에 따라 제한됩니다. 드론 전쟁이라고도 불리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양측은 새로운 드론 시스템 개발에 집중하며 놀라운 성장 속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러시아의 광섬유 유도 드론은 다양한 환경과 요구사항에 맞춘 무인기 개발의 방향성을 제시해준다고 할 수 있는데요. 무인기의 시초격이라고 할 수 있는 미국도 고도로 첨단화된 무인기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영화 터미네이터에서 무인 비행체가 인류 저항군을 탐색하고 공격하는 장면을 보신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요. 스스로 비행하고 결정하여 임무를 수행하는 자율무인기가 최근 미국에서 첫 비행에 성공했습니다. 미국 공군연구소와 제너럴 아토믹스가 공동으로 개발한 엑스큐 육십칠 에이는 지난달 이십팔 일 캘리포니아 팜데일 근처의 비행훈련장에서 첫 비행에 성공했습니다. 전투용 자율무인기 엑스큐 육십칠 에이는 최첨단 기술이 집약된 미래전투 시나리오를 위한 플랫폼으로 인간의 직접적인 조종 없이도 공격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 자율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엑스큐 육십칠 에이의 기체 길이는 약 십 미터로 에프 십오의 절반 크기인데요. 가장 큰 특징은 인공지능 컴퓨터를 기반으로 하는 자율비행 능력입니다. 특정 임무가 지정되면 엑스큐 육십칠 에이는 스스로 비행 계획을 수립하고 실행할 수 있습니다. 차후 엑스큐 육십칠 에이는 전투기 편대의 리더인 탑건 전투기를 호위하는 wingman 역할로 운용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엑스큐 육십칠 에이의 정확한 가격은 공개되지 않았지만 이와 유사한 기술을 기반으로 하는 이전 모델인 엑스큐 오십팔 에이의 가격이 약 사백만 달러였기 때문에 엑스큐 육십칠 에이의 가격도 이와 비슷한 수준에서 형성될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런가 하면 미국의 항공우주기업 스트라토런치는 무려 극초음속 무인기 시험비행에 성공하기도 했습니다. 스트라토런치의 최고 경영자는 이번 시험비행에서 극초음속 비행체 탈론 에이원이 마하오에 가까운 속도에 도달했으며 엄청난 양의 데이터를 수집했다고 밝혔습니다. 탈론은 날개 길이가 백십칠 미터에 달하는 거대한 공기 록에 의해 운반되어 캘리포니아 중부 해안에서 발사되었고 예정대로 바다에 하강하며 비행을 마쳤습니다. 이번 시험에 사용된 탈론은 한 번만 비행할 수 있는 소모품이지만 향후에는 재사용이 가능해져 활주로에 착륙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제는 무인기가 음속도 아닌 초음속으로 비행할 수 있는 시대가 된 것이니 기술의 발전 속도가 정말 빠르다는 걸 다시 한번 체감할 수 있습니다. 군사용 드론의 종류는 그 목적에 따라 정찰 및 감시용 드론, 공격용 드론, 전자전 드론, 화물운송 드론, 자폭 드론 등이 있는데요. 아마 언론에 자주 등장한 자폭 드론이 가장 익숙하실 겁니다. 우리 군이 운용하거나 적극적으로 도입하려고 하는 드론도 자폭 드론입니다. 드론작전사령부에서는 위성항법 장치와 관성항법 장치를 복합적으로 사용하는 유도 방식을 채택해 사전에 계획된 경로로 비행하여 표적을 타격하는 자폭 드론을 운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드론작전사령부는 현재 보유한 자폭 드론의 수량을 늘리는 한편 성능이 향상된 기종 도입도 추진 중입니다. 해군은 유무인 복합전투체계 발전 차원에서 이천이십 년대 후반 이후 함정에서 먼 거리에 있는 표적을 타격하는 함탑제 장거리 자폭 드론과 가까운 거리에서 공격할 수 있는 함탑제 군집형 자폭 드론의 도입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해병대 역시 한국형 상륙돌격 장갑차에 자폭 드론을 탑재하는 방안을 구상 중입니다. 해병대 병력이 해안에 상륙할 때 전선 인근에 배치된 적의 포병 장비나 기갑 차량 등을 타격하는 용도로 사용될 예정이며 경우에 따라서는 전선 후방의 지휘소를 비롯한 핵심 표적 공격도 가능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육군 특임여단에서는 이스라엘 아이에이아이 자폭 드론인 로테멜이 사용되고 있는데요. 이 드론은 유인 암살 등에 활용할 수 있는 높은 정밀도와 소음이 작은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국내의 방산기업들도 앞다투어 무인기 연구개발에 뛰어들어 현재 경쟁이 치열한 상황입니다. 이공이사 드론쇼 코리아에서 카이는 차세대 공중전투체계존을 구성하여 무인전투기, 다목적 무인기가 통합된 케이에프 이십일, 저궤도 통신위성 등을 포함한 차세대 공중전투체계를 선보였습니다. 이 시스템은 인공지능 파일럿 기술을 기반으로 하여 유무인 복합전투체계의 고도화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대한항공은 이공이사 드론쇼 코리아에 참가해 민군 겸용 하이브리드 드론, inspection 드론, 사단급 무인기, 중고도 무인기 등 다양한 유형의 무인기와 모형을 전시했는데요. 특히 미래공중전의 필수적인 무기체계로 저피탐 무인 전투기, 인공지능이 탑재된 무인편대기, 신개념 수직이착륙 무인기, 대량 생산형 타격 무인기 등을 포함한 다양한 첨단 기술력과 항공무기 체계의 미래상을 선보였습니다. 대한항공이 특히 중점을 두고 강조한 것은 올해부터 양산에 착수한 중고도 무인기입니다. 중고도 무인기는 삼백육십오 일 연속으로 사만 피트 이상 상공에서 이십사 시간 운용이 가능하며 주야간 고해상도의 표적 영상을 실시간으로 지상통제 장비에 전송하고 판독 분석 및 전투 피해 평가까지 수행할 수 있는 고성능 전략급 감시정찰 자산입니다. 이 밖에도 엘아이지넥스원은 정찰 타격 복합형 드론 개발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이 드론은 활주로 없이 수직 이착륙이 가능하도록 틸트형 구동부를 적용했습니다. 여기에 사십 킬로그램의 화물을 탑재할 수 있는 수송형 멀티콥터형 드론 시스템 개발도 진행 중입니다. 탄약 생산으로 잘 알려진 풍산은 전투용 드론 개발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탄약 투하 공격 소형 드론 개발을 추진 중이며 정찰 임무용으로 개발된 드론에 투하 장치와 투하탄을 탑재해 공격 드론으로 전환하는 공격 모듈도 개발 중입니다. 이처럼 국내 방산기업들은 각자의 전략에 따라 군용 무인기 연구 및 개발에 힘쓰고 있으며 이를 통해 미래전장의 핵심 자산이 될 무인기 기술에서의 경쟁 우위를 확보하려 하고 있습니다. 과거 전장에서 위력을 과시하던 무기체계가 고중량의 고화력을 중점에 뒀다면 현대와 미래의 전장에서는 은밀함과 정밀도로 승부하는 무인기가 게임 체인저로 등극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꺼리튜브 운영에 많은 힘이 됩니다. 먼저 이 오해부터 풀고 가야겠습니다. 현재 대한민국이 개발 중인 무인기는 매우 다양합니다. 하지만 그 중에서도 전투기급 성능의 무인기라면 케이유에스에프씨 그리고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와의 유무인 합동작전을 수행할 목적으로 개발 중인 로열윙맨 케이유에스엘더블유를 예로 들 수 있습니다. 이 두 기종 중 흔히 가오리엑스라고 알려진 건 케이유에스에프씨입니다. 이번에 전력화에 성공한 소형 스텔스 무인기처럼 미국 비투, 비이십일 폭격기를 떠오르게 하는 우주선처럼 납작한 형태의 수직 미익이 없는 게 특징인데요. 가오리엑스라는 특이한 별명이 달린 것도 그 독특한 형상 때문이었습니다. 가오리엑스는 지난 이천십구 년 전체 형상을 소형화한 축소 모델의 비행에도 성공했을 정도로 개발 진척도가 상당히 높은 상태입니다. 실제로 지난 이천이십 년 개발을 주관하는 에이디디는 가오리엑스의 약 칠십 퍼센트를 이미 완성한 상태라고 발표하기까지 했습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일각에서는 소형 스텔스 무인기와 가오리엑스가 동일한 기종이라고 착각하는 해프닝까지 벌어지고 있는데요. 그러나 엄밀히 말해 두 무인기는 일종의 사촌지간일 수는 있어도 완전히 다른 기종이라고 봐야 합니다. 당장 크기부터가 열 배 가까이 차이가 납니다. 앞서 잠깐 언급했던 소형 스텔스 무인기는 전장 이 미터급에 불과합니다. 그나마 기존 우리 군이 운용하던 리모아이 소형 무인정찰기에 비하면 훨씬 커진 데다 활주로까지 필요해졌지만 그럼에도 어디까지나 소형 무인기로 분류됩니다. 반면 가오리엑스, 다시 말해 케이유에스에프씨는 개발 과정에서 필요 목적에 따라 설계 개념이 수차례 바뀌었고 지난 이천이십이 년 디엑스코리아를 통해 공개된 최종 형상은 길이만 십이 미터, 높이 삼 미터, 날개폭은 이십 미터에 육박하는 대형 무인기입니다. 워낙 극비리에 개발되고 있다 보니 설계 목적이나 작전 범위가 공개되지는 않았지만 외형이 미국의 엑스 사십칠 알큐 일팔공과 비슷하다 보니 대략적인 추측은 가능한데요. 가오리엑스는 정찰은 물론이고 전자전 장비를 탑재하여 적의 방공망을 교란하는 임무부터 표적 지정, 감시, 제한적 타격까지의 일련의 과정을 수행할 수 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소형 스텔스 무인기의 작전 영역이 어디까지나 정찰에 한정된 것과 비교하면 가오리엑스 쪽은 본격적인 전투기에 가깝다는 걸 알 수 있는데요. 이처럼 운용 목적만 비교하면 두 기종은 닮은 구석이라고는 하나도 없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소형 스텔스 무인기와 가오리엑스가 서로 다른 뿌리를 가졌냐 하면 그것은 또 아닙니다. 가오리엑스 초기형의 개발 소식이 공개된 건 지금으로부터 무려 십 년 전인 이천십사 년의 일인데요. 정보를 찾아보면 당시에도 정찰형 무인기와 공격 기능이 있는 무인항공기 통칭 유씨에이브이가 투트랙으로 개발 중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심지어 두 기종 모두 목적은 달랐지만 형상과 내부 부품, 심지어 엔진까지 상당 부분 공유할 예정이었습니다. 이를 기반으로 추론해보면 소형 스텔스 무인기가 가오리엑스의 기술로 개발되었음을 알 수 있는데요. 가오리엑스는 십 년에 걸친 개발 과정에서 필요에 따라 형상이 조금씩 커졌습니다. 유씨에이브이로 개발되는 만큼 제한적인 타격 능력과 비행 안전성을 위해서는 아무래도 기체가 큰 편이 유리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비행시험은 비율에 따라 축소한 테스트 모델로 진행했는데요. 해당 기술이 소형 스텔스 무인기의 토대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소형 스텔스 무인기는 이천이십삼 년 삼월 개발 돌입을 선언한 지 채 일 년이 되지 않아 실전 배치까지 끝마칠 수 있었습니다. 아무리 대한민국이라 해도 가오리엑스를 개발하면서 미리 관련 기술을 축적해 오지 않았다면 불가능했을 것입니다.
사실 여기서 진짜 주목해야 할 건 바로 이것입니다. 위에서 말한 가오리엑스 개발 초기 정찰형과 유씨에이브이 투트랙 개발 단계에서 우리 군과 개발진은 스텔스 무인정찰기 개발을 이천이십 년대 후반까지 완료하고 이천삼십 년대까지 유씨에이브이를 완료할 계획이다라고 공개했습니다. 즉 대한민국은 무려 오 년이라는 시간을 단축해 소형 스텔스 무인기 조기 배치에 성공해버린 셈입니다. 그리고 이를 바꿔 말하면 가오리엑스 역시 기존 계획보다 조기 배치가 가능하다는 건데요. 전문가들은 소형 스텔스 무인기 실전 배치를 기점으로 이천이십 년대 후반이면 가오리엑스의 실전 배치 역시 가능할 것이라 분석하고 있습니다. 그저 감탄밖에 나오지 않는데요. 이런 조기 개발이 가능했던 건 결정적인 한방이 있었던 덕분으로 보입니다. 이상 꺼리튜브였습니다.